촬영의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이제 메이크업 받을 거예요.
내가 그 메이크를
자, 육 번의 답 뭐예요? Distinguish 삼 번이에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촬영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최근에 학생으로서 바쁘게 사느라 촬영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종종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아는 감독님 영화제 출품을 도와드리려고 단편 영화를 촬영하러 왔고요. 저 웹드라마, 루디고 웹드라마 찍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보실까요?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제가 이거, 이거 한정판인데 너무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있어요. 그래서 사 먹을 거예요. <laughs> 저희 감독님 콘티 보고 계세요. 어, 지금 얼굴 안 나왔어요. 어, 되게 열심히 보고 계시네요. <laughs>
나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일단 테스트하는 거 아니야?
대본입니다. 저는 소유라는 인물의 역할을 맡았어요. 대사가 많진 않은데 비중이 아예 없는 역할도 아니고 오늘 약간 특별 출연
좀 더 좀 더 큰 곳을 잡아야 돼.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모니터 편의점 씬 촬영하고 있어요. 저희 일철표입니다. 촬영의 전반적인 모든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브이로그.
이제 메이크업 받을 거예요. 제가 선크림
<laughs> 선크림까지만 발라가지고 메이크업 받아야 돼요.
아니요,
어, 소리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얼굴은 얼굴 화장한 거.
진짜 왜 그러세요, 감독님? 감독님 너무해.
제가 열심히 해드렸는데.
아, 그러게요.
아, 아,
피부가 엄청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좋으실 것 같아요는 뭐예요? <laughs>
약간 화장을 해봐야 좀 잘 먹는 피부가 있고 그래가지고.
아. 기대.
보통은 화장솜으로 좀 눌러주고 해야 되는데 뭔가 가리는 것 같아가지고.
네. 어, 계속
카메라 구도까지 신경 써주시는 실장님.
아, 아. 아, 그런 거였어요? 아, 편, 편, 편리하게 하세요. 괜찮아요. 근데 아까부터 다리 막 스쿼트를 하고 계셔가지고.
누군가가 자꾸 고개를 떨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누구죠?
자지 말랬지.
이건 엄연하게 원래 런지지.
어, 그러네요. 런지네.
아, 스냅샷이요.
쌩얼인데, 쌩얼인데요.
스냅샷이요.
저, 저, 저기요.
베이스 끝.
뭔가 조용히 하게 되네요.
아, 막 떠들어주세요.
어떻게 떠들까요?
갑자기 해가 드네요.
하선호 씨의 미래에
밝다.
<laughs> 뭘 해도 예쁘셔가지고.
아이고.
극찬이다.
눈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세요? 저는 은유님의 손을 빌렸거든요.
저도예요. <laughs> 저 쌍꺼풀 했어요.
아.
갑자기 쌍밍아웃?
근데 너무 자연스러운데.
저, 네. 좀 잘 됐어요. <laughs>
아, 영상으로 볼 때도 와 진짜 예쁘시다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시네요.
들으셨나요? <laughs> 아, 그 정도 아닌데.
진짠데요.
요즘 얼택인데 덕분에 자존감 올라왔어요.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짠.
오케이, 한 번 더 갑시다 그러면.
캡롤로 한 번 더 가나요?
네.
네.
인물 인물 포커스.
이제 다음 로케이션으로 왔습니다. 여기 강아지 있어요.
간식 다 드지 말고.
오늘의 밥입니다. 참치마요와 김치찌개 세트예요.
난 저렇게 동물한테 난 저렇게 동물한테
조명 그리고 나.
이거 끝까지 가죠. 아까처럼.
그리고 나. <clears throat> 맛있는 소품들. 촬영 약 열 시간째 모두가 지치기 시작했다. 촬영 끝. 지금 시간 열 시? 열한 시? 모르겠다. 시간도 모르겠다. 이제 촬영 끝나고 집 갑니다. 아침 여덟 시 반에 와서 이 시간까지 화이팅 했습니다. 나 자신 수고했다. 이제 집까지 한 시간 화이팅!
롤, 쓰리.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레디, 액션. 잠시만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선생님 엔드점에서 포커스 한번 볼게요.
아, 여기, 여기.
엔드점 한 번.
네.
레디, 액션.
자, 얘들아, 자리에 앉아라.
그렇게 갈게요. 네.
촬영장입니다.
조금 다르게. 피얼린 자리에는 앞으로 가고, 피얼린 앞으로 가고.
브이로그 인사드려요. 좀 다르게 묶을까요? 대본이에요. 전 오늘 씬이 두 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에이포 두 장에 뽑았습니다. 오늘 무슨 역할이게요? 바로 선생님 역할이에요. 팔 번 다음은 이 번. 자, 얘들아, 자리에 앉아라. 너 뭐라 했니? 선생님한테 뒤질래? 너 교무실로 따라와. 이제 마지막 씬 찍습니다.
롤,
자, 육 번의 답 뭐예요? Distinguish. 칠 번 B예요, C예요?
C요.
B예요. 삼 번. 자, 팔 번에 이 번.
네?
네?
아, 아니다. 잘못 말했다. 팔 번에 일 번.
네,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엔 조금 책을 살짝만 내려볼게요.
아, 내릴게, 내릴게요.
아, 그 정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원.
잘했어요. 끝. 나레이션 하면 돼요.
끝. 일찍 끝났다.